안녕하세요. VOU On Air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박신영입니다. 삼월 일 주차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개강을 앞두고 본격적인 기숙사 입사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제이 기숙사 A동 택배 분실 문제에 대한 해결책 마련은 여전히 어려운 상황인데요. 자세한 소식 정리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제이 기숙사 A동 택배 분실건이 꾸준히 발생하고 있는 가운데 대책 마련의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제이 기숙사 A동으로 배송되는 택배는 로비 일 층에 보관되고 있습니다. 무인 택배함 네 대가 운영되고 있으나 수용 개수가 부족하기에 대부분의 택배는 사감실 앞 선반에 놓이고 있는데요. 심지어 대형 택배 및 방문 접수용 택배는 화장실 옆에 덩그러니 놓여 있는 모습입니다. 로비 일 층은 학생 식당, 휴게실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입점해 있기 때문에 입사생 외 유동인구가 많은 공간입니다. 분실할 경우 입사생 단체 카카오톡방에 택배 정보와 경고 메시지가 올라오지만 찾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가끔 택배 분실과 관련된 공지를 받을 때가 있는데 그런 거 보면 정말 안타까웠죠. 공용으로 사용하는 공간인 만큼 타인의 택배도 자신의 것만큼 소중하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택배를 찾아가기 쉽게 정리하시는 것도 정말 감사한 마음이 많이 들었어요.
또한 분실 시 책임질 수 없으며 씨씨티비 확인이 어렵다고 제이 기숙사 측은 밝혔습니다. 이십일 년 삼월경 제이 기숙사 측에서 시스템 구축 방안 논의 중이었음을 확인했습니다. 삼 년이 지난 지금 빠른 수령 요청과 절도행위 경고 안내문이 생겼지만 달라진 건 없습니다. 학생 커뮤니티 에브리타임 게시판에서는 꾸준히 분실 피해 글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최근 A동 내 편의점 자리 이전 후 생긴 공간을 택배 보관 용도로 사용하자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경희대학교 필수 교양 과목인 주제연구 강좌 수가 부족하여 많은 학생이 불편함을 겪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 정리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십사 일 경희대학교 전학년 대상 수강 신청이 진행되었습니다. 매년 수강 신청일마다 제기되는 잔여 인원 부족 문제지만 그중 가장 많이 언급되는 강좌는 주제연구입니다. 주제연구는 후마니타스 칼리지 글쓰기 과목으로 이 학년 학생에게 권장되는 필수교양 과목입니다.
특히 국제캠퍼스 내에서 크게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일 학기 기준 개설된 주제연구 강좌 수는 국제캠퍼스 마흔 개, 서울캠퍼스 칠십구 개로 서울캠퍼스 내 개설 강좌 수가 약 두 배 정도 더 많습니다. 심지어 선행 과목인 성찰과 표현 과목보다 열 명 적은 스무 명으로 수업이 진행되기 때문에 경쟁률은 극악으로 치솟고 있습니다. 일부 학생들은 도저히 학기 중에는 잡기가 어렵다며 계절학기에 들어야 할 것 같다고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이에 브이오유는 후마니타스 칼리지 측과 국제캠퍼스 내 강좌 부족 문제에 대한 서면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재적인원 대비 주제연구 강좌 개설 비율은 서울캠퍼스 팔십이 퍼센트, 국제캠퍼스 육십구 퍼센트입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주제연구 반별 수강생 인원이 서울캠퍼스 스무 명, 국제캠퍼스 스물다섯 명 내외로 물리적으로 서울캠퍼스에 비해 국제캠퍼스 내 강좌 수가 적게 개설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규학기 폐강이 많아 이십삼 학년도부터 스무 명으로 서울캠퍼스와 동일하게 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십삼 년에도 폐강 강좌가 다수 생기면서 이를 준용하여 이십사 학년도 강좌를 개설하였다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잔여 인원 부족에 대한 학생들의 불편함을 인지하고 있으나 폐강 사례가 지속해서 발생하고 있다며 정원 증가 요청에 대한 부분에서는 교육의 질 유지를 위해 수강 강좌 수를 늘릴 필요가 있다고 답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 학기부터 서울 캠퍼스와 비슷하게 재적 인원 대비 강좌 개설 비율을 팔십 퍼센트 가까이 유지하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며 신규 강사 채용을 위한 협의 진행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삼월 일 주차 뉴스 마칩니다. 지금까지 박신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